신문 낭독.
자그마한 전통을 만들어놨는데 세월이 자꾸 가서
아, 오늘 저기 지금 그 울산카약클럽 오늘 그 개해제입니다. 개해제라서 오늘 태화강에서 그 카약을 탔습니다. 타고 여기 이제 태화강 숯불단지입니다. 오늘 벚꽃이 완전 만개해 가지고 아주 좋은 계절입니다. 계절이고 저희 그 울산 카약 식구들이 지금 그 점심 식사 후에 이렇게 조금 걷고 있습니다. 걷고 있고 지금 이제 배를 타고 다시 갈 생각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
뭐, 저 뭐, 여기 들어가겠나 우리.
여기 돌고래 형님, 그 다음에 좌역도 형님, 그 다음에 뭐 보세이돈 형님, 바람따라, 대장님, 바람따라 형님, 1515님, 그 다음에 보세이돈 형님, 계기비행 형님, 그 옆에 와이프 되는 파이 형수님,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원진이 딕슨, 그 다음에 여기 태규 아빠, 그리고 여기 산적, 예, 그래 지금 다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. 걸어가고 있고 바람이 아직 조금 산들이하네. 예. 오늘 그 나올 때만 해도 더웠는데 조금 배 좀 타고 이라니까네 점심 먹고 나니 조금 춥습니다. 예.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태화강 그 울산의 그 이번에 그 국가정원으로 지정이 됐는데 이 태화강 그 여기 멀리서 벚꽃 한번 보여드리고, 여기 축구장입니다. 그리고 여기 태화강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태화강 아주 이쁘고 좋습니다. 좋고 꽃길입니다. 예. 여기 이 꽃을 뭐랍니까? 이 채송화, 이 민들레라, 이 유채꽃, 유채꽃이 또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피어 있고 좋습니다. 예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내 잘 안 한다, 잘 안.
한 말씀 축하합니다. 뭐 이런 거. 아, 감사드립니다. 예. 예. 감사합니다. 예.
축하 안 하고 싶어.
진심으로 축하 부탁드립니다.
어디 갔노?
예.
스케일 부분. 아, 이 역시 비싸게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자, 태기 아빠가 시상하고.
다음, 다음, 다음. 아, 제가.